코로나19 백신 접종이 속도를 내면서 일상 복귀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돌파 감염과 변이 바이러스 확산이 이어져 안심하기는 이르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강릉시청 소속 팀킴이 컬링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승리해 2년 연속 국가대표로 선발됐습니다. 따뜻하게 맞아준 강릉 시민들에 대한 고마운 마음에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춘천 지역 백신 접종 후 14일이 지나면 실외에서 마스크를 벗을 수 있습니다. 단 집회나 공연 등 다중이 모이는 경우 마스크 의무 착용 지정 장소에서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반려동물 시장이 급성장하면서 동물 약국 등의 동물용 의약품 취급업소가 늘고 있습니다. 강원도가 관련 업소를 대상으로 의약품 불법 유통을 단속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강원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코로나19 백신 1차 접종률이 30%에 이르는 등 백신 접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마스크 착용 면제와 집합 제한 예외 적용 등 백신 접종 혜택도 부여되면서 일상 복귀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백신을 접종하고도 감염되는 이 돌파 감염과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이 이어져서 아직 안심하긴 이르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이다혜 기자입니다.
강원도 원주의 한 공원, 마스크를 쓰지 않고 걷는 시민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지난 1일부터 백신을 1차라도 맞은 사람은 수도권을 제외한 지역의 공원 등 야외에서 마스크를 벗을 수 있습니다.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된 지 무려 8개월 만에 빗장 해제입니다.
사람이 있으면 쓰고 사람이 없으면 또 이렇게 내리고 그래요. <laughs> 그 공기를 마시는 게 좋죠.
백신 접종자가 늘면서 일상회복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지만 여전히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수도권에서는 백신을 맞은 사람도 실내외 상관없이 마스크를 의무적으로 착용해야 합니다. 최근 수도권 확진자 수가 늘고 있고 접종 후에도 확진되는 돌파 감염과 변이 바이러스 증가에 대한 대응이 필요하다는 이유입니다.
자꾸만 변이가 나니까 조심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뭐 이게 또 2차, 3차가 또 나면 예를 들어서 경제도 좋지 않을 것 같고.
전문가들도 여전히 개인 방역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변이 바이러스가 빠르게 확산하고 있어 백신 접종이 70%를 넘고 집단 면역이 형성되기 전까지는 방역이 최우선이라는 뜻입니다.
저는 그 마스크, 특히 야외 마스크 착용은 굉장히 좀 우리가 혼란이 와요. 누가 백신을 맞았는지도 알 수 없지만 백신을 맞더라도 1회 접종은 정말 효과가 떨어지고 2회 접종에도 지금 돌파 감염이 해외 사례 굉장히 많거든요.
특히 감염 경로가 불분명하거나 무증상자가 늘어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는 더욱 중요합니다.
늘 개인 위생 수칙을 잘 지키고 그다음에 아는 사람들끼리만 주로 뭐 회식을 한다던가 거리두기 완화에 적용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늘 실내에서 마스크 쓰기 한다던가 환기한다던가 이런 것들은 철저하게 지켜야 될 것 같고요.
백신 접종으로 기대감이 높아진 일상 회복, 또다시 바이러스 대유행으로 번지지 않도록 섣부른 안심보다 감염 예방의 고삐를 조여야 할 때입니다. 헬로TV뉴스 이다혜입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은메달의 신화를 쓴 팀킴이 또다시 태극마크를 달게 됐습니다. 강릉으로 이적한 후 거둔 승리이자 2년 연속 국가대표로 선발돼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내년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출전하게 된 팀킴은 운동에 열중할 수 있게 반겨준 강릉 시민에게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박건상 기자가 보도합니다.
컬링 국가대표 선발전 2차전. 컬링 열풍의 주역인 팀킴의 상대는 송현고 A팀이었습니다. C밴드까지 가는 접전이 펼쳐졌지만 뛰어난 팀워크 등을 통해 팀킴은 송현고를 7대4로 꺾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2년 연속 국가대표 선발이 확정되자 선수들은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컬링 국가대표 선발전 1, 1차전에서 모두 승리한 강릉시청 소속 팀킴은 이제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향해 도전장을 냅니다. 2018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아시아 최초로 여자 컬링 은메달을 목에 걸었던 팀킴. 이후 컬링 열풍을 몰고 왔지만 지도자 갑질 논란과 소속사 재계약 실패 등으로 우여곡절을 겪어왔습니다. 하지만 강릉으로 이적한 후 연습에 전념할 수 있었고 2년 연속 국가대표 선발이라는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저희가 강릉에 이제 음식점만 가도 시민분들이 <laughs> 다들 너무 잘 왔다고 <laughs> 응원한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런 시민분들의 사랑 때문에라도 저희가 진짜 너무 잘하고 싶었는데 이번에 좋은 결과 있어서 꼭 베이징 올림픽 티켓 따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태극마크를 달게 된 팀킴. 바로 이어지는 과제는 오는 12월 예정된 2022 베이징 동계올림픽 최종 예선의 출전권을 획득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그 올림픽 출전권을 획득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좀 집중하고 이제 감독님이랑 더 열심히 일단 훈련부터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강릉에 둥지를 튼 팀킴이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 새로운 컬링 신화를 꿈꾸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박건상입니다.
도내에서 백신 접종 후 14일이 지나면 마스크를 벗을 수 있습니다. 춘천시 보건소 등 방역당국은 코로나19 확산 차단을 위한 마스크 착용 의무화 행정명령 범위를 관련 법률과 중앙방역대책본부 업무 안내서에 따라 변경했습니다. 이에 따라 1차 이상 코로나19 예방접종을 하고 14일이 지난 시민은 실외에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아도 과태료를 부과하지 않습니다. 다만 수도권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고 집회나 공연, 행사 등 다중이 모이는 경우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지난 4일 저녁 강릉 남항진 솔바람다리에서 추락한 50대가 실종됐습니다. 동해해양경찰서는 4일 저녁 8시 40분쯤 솔바람다리 위 난간에서 여성이 추락했다는 신고를 접수해 수색에 나섰지만 찾지 못했습니다. 해경은 5일에도 소방구조대원 등과 함께 실종자 수색에 나서는 한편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강릉시의회가 후반기 1주년을 기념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강희문 의장은 지난 1년 동안 시민 행복을 최우선 목표로 삼고 집행부 견제와 감시라는 본연의 역할에 최선을 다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시민들이 다 와서 소통할 수 있는 우리 동네 방네 네트워크 방을 만들어서 시민들과 공감할 수 있는 공론의 장을 계속 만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이와 함께 시 집행부의 의회와 소통을 강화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원주시 판부면 서곡리에 위치한 옛 공병부대 부지에 가족형 어린이 테마파크가 조성됩니다. 원주시는 국방부와 함께 지난 2018년 공병부대 해체 후 비어있는 9만 5천 제곱미터 부지 매입을 협의하고 있습니다. 또 연말까지 토양오염조사 등 행정 절차를 거칠 계획입니다. 원주시는 부지 매입, 공원 조성 등에 500억 원 이상 투입될 것으로 보고 민자 유치와 국비 확보 등도 모색하고 있습니다.
강원경찰이 고속도로 역주행 사고에 대응하기 위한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지난 2일 진행된 훈련은 강원경찰청 고속도로 순찰대와 한국도로공사, 홍천소방서가 참여했습니다. 특히 고속도로 터널 주변에서 역주행 차량이 발생한 상황을 가정해 순찰차를 활용한 충돌 방지 요령을 점검하고 추격 검거 등을 진행했습니다. 역주행 사고는 음주운전이나 고령운전으로 톨게이트와 휴게소에서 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삼척시가 도시가스 공급을 확대합니다. 지원 대상은 도시가스 공급을 원하는 단독주택과 공동주택 등으로 도시가스 공급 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 선정됩니다. 규모는 일반 세대의 경우 최대 200만 원, 기초생활수급자 가구는 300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반려동물 시장이 급성장하면서 동물약국 등 신규 취급업소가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 강원도에서는 동물용 의약품 취급업소를 대상으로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원도 동물방역과 박유진 사무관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사무관님 반갑습니다. 이 동물용 의약품 불법 유통 단속을 추진하게 된 계기부터 말씀해 주시죠.
네, 동물용 의약품 불법 유통 단속은요, 동물용 의약품 취급업소를 대상으로 동물용 의약품 품질 향상과 불량 부정 의약품 유통 방지를 위해 매년 1회 이상 정기 및 수시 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2013년 8월 수의사 처방제가 시행된 이후 수의사 처방제 이행 여부를 점검 항목에 포함하여 단속을 강화하고 있으며, 올해는 6월 14일부터 29일까지 약 2주간 도내 동물약품 취급업소 총 349개소를 대상으로 점검 중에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단속 범위는 어떻게 됩니까?
이번 점검 대상은 동물용 의약품 도매업소 13개소, 동물병원 140개소, 동물약국 196개소입니다. 특히 반려동물 시장이 급성장하면서 동물약품을 취급하는 동물약국 등이 작년 대비 약 120개소 정도 증가하였습니다. 도청 동물방역과 동물위생시험소, 시군 공무원이 해당 업소를 방문하여 시설 기준 적합 여부, 무허가나 유효기간 경과 약품 진열 판매 여부, 관리약사, 수의사가 아닌 종업원의 약품 판매 여부 등을 중점 점검합니다.
관련 업소가 이렇게 급증하고 있는데 단속을 시작한 이래로 적발된 경우도 있었습니까?
도내에선 최근 3년 동안에 총 3건의 동물용 의약품 등 취급규칙 위반 사례가 있었습니다. 위반 사항으로 수의사 처방 없이 주사용 항생제 판매, 유효기간 경과 제품을 판매하고 약사가 아닌 종업원의 동물약품 판매 행위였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렇게 적발된 경우에는 어떤 조치가 취해지고 있습니까?
예를 들어 폐업을 하고 신고하지 않거나 해당 시설이 멸실된 경우에는 허가나 등록이 취소되고요. 무허가 약품을 판매, 보관, 진열하는 경우에는 업무정지 1개월, 처방 대상 약품을 임의로 판매한 때에는 업무정지 15일, 처방 대상 약품을 판매하고 처방전과 판매 기록을 3년간 보존하지 않은 경우에는 업무정지 7일, 동물용 항생제나 마취제 등을 판매하고 판매 기록을 작성하지 않거나 1년간 보존하지 않은 경우 업무정지 3일, 기타 위반사항이 경미한 경우에는 경고 등의 행정처분이 실시됩니다. 강원도는 앞으로도 동물용 의약품 품질 향상과 불량 부정의약품 유통 방지를 위해 동물용 의약품 취급업소를 대상으로 지속 점검을 강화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강원도 동물방역과 박유진 사무관이었습니다.
강릉시가 올 하반기부터 3년에 걸쳐 상하수도 요금을 인상합니다. 이에 따라 상수도 요금은 가정용 1톤 기준이 3년간 184원 인상되고 하수도 요금은 460원이 인상됩니다. 강릉시의 현재 상수도 요금은 생산원가 대비 78%, 하수도 요금은 처리원가 대비 38%에 불과합니다.
동해시 지역화폐인 동해페이가 발행 9개월 만에 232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동해페이 지역 가맹점도 1,500여 곳으로 확대됐습니다. 동해시는 지역화폐 효과를 높이기 위해 10% 혜택 지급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하반기 발행 규모를 400억 원까지 확대할 방침입니다.
영월군이 다음 달까지 야외 무더위 쉼터 36곳을 운영합니다. 야외 무더위 쉼터에는 얼음물과 부채, 손소독제 등을 비치할 계획입니다. 영월군은 폭염 대비를 위해 태양광을 이용한 자동식 차양시설 스마트 그늘막 3곳도 추가 설치합니다.
국립공원공단 치악산 국립공원 사무소가 아토피와 비염 등 어린이 환경성 질환 예방과 치유를 위해 건강 나누리 캠프를 운영합니다. 10월까지 운영되는 캠프는 환경성 질환 관련 전문의 강의와 숲길 트레킹, 천연 화장품 만들기 등으로 진행됩니다. 캠프는 당일형과 2박 3일형으로 진행되고 환경성 질환 아동과 가족 등 누구나 참여가 가능합니다.
홍천군이 코로나19 장기화로 어려움에 처한 지역 기업과 주민들을 위해 안정적 일자리를 창출합니다. 홍천군은 강원도가 추진하는 정규직 일자리 취직 지원 사업에 동참해 정규직을 신규 채용하는 기업체에게 1인당 월 100만 원씩 1년간 지원합니다. 생을 마감하는 순간에도 남을 위해 자신의 몸을 아낌없이 바치는 분들이 계십니다. 바로 장기 기증인데요. 부산의 한 30대 남성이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 교통사고로 뇌사 판정을 받자 자신의 장기를 기증했다고 합니다.
기증한 장기는 누군가의 심장이 되어 두근거리고 또 누군가의 눈이 되어 세상을 환하게 보고 있겠죠. 신체 일부가 타인을 위해 봉사하고 있으니 하늘나라로 가신 그분도 흐뭇해하고 있을 겁니다. 어두운 뉴스가 참 많은 요즘 세상인데 가끔은 이런 밝은 뉴스를 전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